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부산 대 충북 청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김포와 전남을 연파하면서 연승을 달리고 있는 청주 입장에선 이번 부산 원정에서도 공격적인 전개를 통해 결과를 내고자 하는 욕심이 자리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노림수에 걸맞은 안정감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지 않다는 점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 승부. 부산이 최근 안정적인 수비를 앞세워 무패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도 청주의 부담감을 줄 만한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공수 전반의 짜임새가 나쁘지 않고 수비라인에서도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최근 부산의 퍼포먼스는 확실히 돋보입니다. 홈 이점까지 더해져 치러지는 승부라는 점도 자신감을 더할 만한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부산이 공격적으로 승부를 끌고 간다면 결과도 자연스럽게 따라올 것으로 기대해 볼 만합니다. 두 번째 경기는 수원 대 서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감독 교체 후에도 무승에 허덕이고 있는 수원은 앞선 인천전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한숨을 돌린 상태. A매치 휴식기를 계기로 김병수식 축구 이식에 전력을 쏟았을 것으로 보이나 이런 구상이 제대로 이루어졌을 것으로 기대감을 갖기 쉬운 상황이 아니라는 게 문제죠. 서울은 인천, 포항과 무승부를 거두면서 숨을 고른 가운데 휴식기를 보내면서 힘을 비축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최근 결정력 면에서 확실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는 점에 고민이 남을 수밖에 없는 흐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수원이 최근의 경기력을 바탕으로 홈 2점을 살리는 모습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측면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공수 양면에서 전반적인 흐름이 좋지 않다는 점도 고려해봐야 할 승부. 서울이 승부처에서는 수원보다는 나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해볼 만한 경기. 세 번째 경기는 제주 대 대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잘 나가던 제주는 포항에 이어 울산의 5실점 대패를 하면서 급격히 무너지는 양상이었습니다. 이런 와중에 2주간의 휴식기를 얻으며 재정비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은 천운이 따른 결과라 볼 만합니다. 안방에서 공격적인 퍼포먼스를 되살리는 데 초점을 두는 전개를 할 것으로 전망되는 승부. 대전은 강원을 꺾고 광주와 무승부를 거두면서 다시금 호흡을 가다듬고 있는 상황에서 휴식기를 보냈다. 수비라인에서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보여주지 못했던 부담감을 이번 승부에서 어떻게 덜어내느냐가 관건이 될 것입니다. 흐름 면에선 제주가 휴식기 전 연패로 썩 좋지 못한 모습을 보였다는 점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대전도 최근 공수 전반의 퍼포먼스가 안정적인 상황이라 보긴 어려운 상황에서 이번 승부에 나섭니다. 여러모로 접전 가능성이 높은 승부라 볼 만한 상황이지만 제주의 결정력에 좀 더 기대감을 가져볼 만합니다.
네 번째 경기는 성남 대 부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4연패로 흐름이 썩 좋지 않았던 성남에겐 휴식기 동안의 수비라인 재정비 여부가 이번 승부의 성패를 가르는 요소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수비 위주의 전개를 통해 돌파구를 찾아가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보이지만 결정력이 그만큼 살아날지에 대한 의문 부호가 떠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부천은 낙승이 기대됐던 천안과 무승부에 그친 가운데 휴식기에 접어든 상황이었습니다. 성남과 마찬가지로 수비 재정비 여부를 점검해야 하는 승부, 다만 무패를 지키면서 좋은 흐름을 이어온 점이 이번 경기에서 보다 긍정적인 결과를 만드는 동력이 될 가능성은 존재합니다. 연패 중이었던 성남이 집중력을 살리는 데 초점을 두는 전개로 갈 가능성이 높지만 이런 노림수에 걸맞은 모습을 보여줄지는 미지수, 결정력 면에서 좀 더 나은 부천이 주도권을 쥔다면 결과 역시 만들어낼 것으로 기대해볼 만한 경기. 다섯 번째 경기는 광주 대 전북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전과 무승부를 만든 광주는 원정에서 승점을 얻은 것과 동시에 무패 흐름을 지켰다는 점의 의미를 두려 할 것입니다. 그러나 결과뿐만 아니라 내용 면에서도 만족하기는 어려웠던 승부라는 점을 고려했을 때 이번 홈 경기에서 실마리를 잡는 모습을 보여줄지는 생각해볼 여지가 있습니다. 전북은 페트레스쿠 감독이 지휘봉을 잡는 첫 승부라는 점에서 이번 경기에 대한 기대감은 자연스럽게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 여전히 수비라인에서 구멍이 엿보이지만 공격으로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다는 점은 주목해볼 만합니다. 광주가 역습에 초점을 둔 전략으로 돌파구를 찾아가는 데 집중할 것으로 보이지만 전북을 상대로 이런 면모를 완벽하게 발휘하는 승부가 될지는 생각해볼 여지가 있는 게 사실입니다. 전반적인 밸런스나 결정력 면에서 앞서는 지금의 전북이라면 충분히 나은 결과를 만들어낼 것으로 기대해볼 만한 승부죠. 여섯 번째 경기는 울산 대 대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수원FC에 이어 제주를 대파하면서 연승 분위기를 확실하게 이어간 울산입니다. A매치를 치르고 돌아온 선수들의 체력적 부담을 고려해야 하지만 빈 자리를 메워줄 만한 선수들이 풍족하다는 점은 긍정적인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홈 2점을 안고 승부에 나설 수 있다는 점도 긍정적 요소로 꼽아볼 만합니다. 대구는 수원FC를 완파하면서 분위기를 끌어 올린 가운데 이번 경기에서도 공격적인 퍼포먼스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시즌 첫 맞대결에선 울산이 3골차 완승을 거둔 바 있습니다. 대구가 앞서 흐름을 살린 점은 주목해볼 만하지만 최근의 흐름이나 전력을 따져볼 때 앞선 승부와 크게 다르지 않는 상황이라는 점에 주목해볼 만합니다. 울산이 공격적으로 주도권을 잡아 나아간다면 그에 걸맞은 결과를 만들어낼 승부죠.
마지막 일곱 번째 경기는 김천 대 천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산을 제압하면서 반등에 성공한 김천이지만 여전히 수비라인의 불안감이 남아있다는 점에서 마냥 안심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2주간의 휴식을 통해 재정비에 성공하기는 했으나 전반적인 퍼포먼스가 안정적이라 보긴 힘든 상황이라는 점도 고려해볼 만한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천안은 부천과 무승부를 거두면서 한숨을 돌리기는 했으나 여전히 전반적인 상황이 좋진 않다는 점을 고려해야 할 승부, 2주 휴식기 동안 준비한 과정을 통해 이번 경기에서 반등을 노리려 할 것으로 보이지만 그에 걸맞은 움직임으로 이어지느냐가 관건입니다. 천안이 수비와 역습으로 돌파구를 찾아간다고 해도 전반적인 흐름을 잡아가기 쉬운 여건은 아니라 할 수 있습니다. 김천이 공격적인 전략으로 흐름을 주도하면서 결과를 만들어낼 것이 유력해 보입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